온주 실협이 임시이사회에서 선거 세칙 개정안을 통과시키고 20대 실협회장 선거에 본격적인 막을 올렸습니다. 새로 시행되는 복권 판매 허가제와 관련한 교육 세미나도 함께 열렸습니다. 이시영 기자입니다.
선거 세칙 개정안을 놓고 열린 임시이사회 최대 쟁점은 입후보자들의 언론 광고 횟수였습니다. 특정 일간지에만 2회로 한정하는 것은 형평성에 맞지 않다. 입후보자들의 능력에 맞게 전면 개방해야 한다. TV방송의 1회, 각 일간신문의 2회씩으로 제한해야 한다 등 이사들은 제각기 다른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봉사를 위해 출마하는 입후보자들이 선거에 많은 돈을 쓸 필요가 없다며 동포 언론 광고를 제한하고 실협신문만을 이용하게 하자는 의견도 적지 않았습니다. 약 1시간여 동안 진행된 이사회 회의의 90%를 광고 횟수 제한에 투여한 이사회의 최종 선택은 모든 것을 입후보자들에게 맡기되 어느 동포 언론을 이용하든 광고 횟수는 5회로 제한한다는 데 합의를 이뤄냈습니다. 지난 9일 열린 지구협회장 회의에서 다뤄진 선거세칙 제5조 제1항을 보면 입후보자들의 언론을 통한 소견 발표를 일간신문 2회, 실협신문 3회 등으로 제한한 바 있습니다. 이날 임시이사회에선 또 투표 결과는 차기 회장 임기가 끝날 때까지 보관토록 하고 선관위의 법적 보호와 관련해선 위원들의 정당한 업무 수행으로 인해 발생한 법적 책임은 협회가 전적으로 책임을 진다고 개정했습니다. 한편 협회는 임시이사회에 앞서 AGCO, 즉 온주 주류 도박위원회 관계자를 초청해 온주 복권 규정과 복권 판매 허가제에 관한 세미나를 열고 회원들의 이해를 도왔습니다.
To provide you with some information. As a result, the profit go to support
AGCO 관계자는 신청서 작성 시 가장 중요한 점으로 주 정부법에 해당하는 과속위반 티켓에 이르기까지 과거의 모든 범죄 사실을 기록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answer question that have and make recommendations
복권 판매 업주와 매니저는 오는 9월 1일까지 AGCO에 신청서를 제출해야 하며 반드시 내년 1월 1일까지 등록을 마쳐야만 법적으로 복권 판매가 가능합니다.
So they're also calling the government their responsibility money for the government, the Alcohol and Gaming Commission, so it's internal.
AllTV 뉴스 이시영입니다.